안녕하세요. 지난 한 주간 잘 보내셨지요? 예, 다음 주부터는 영하로 날씨가 떨어진다 하니까요. 건강 유의하시고 오늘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아주 건강하고 맛있는 그러한 음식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선보이고자 합니다. 오늘 만들 제품은요, 아, 묵은지 등갈비찜인데요. 이 묵은지 등갈비찜은 묵은지의 고유의 맛과 그리고 이 여러 가지 돼지 등갈비에서 나오는 아주 담백하고 또 영양이 풍부한 그런 음식입니다. 오늘 그러한 묵은지 등갈비찜을 여러분들에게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하실 준비물은요, 삼, 사 인분인데요. 아, 보시는 바와 같이 돼지 등갈비 한 오백 그램 정도, 이게 정육점에 가시면 이렇게 길게 나와 있는데요. 그게 한 열 대에서 열한 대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대파 한 개, 양파 한 개, 느타리 버섯 백 그램 정도 준비하시면 됩니다. 느타리 버섯은요, 보통 이백 그램 정도를 파는데요. 그 절반을 찢어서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아, 돼지 등갈비는요, 정육점에서 갈비와 갈비 사이를 절단하여 달라고 하시면 되고요. 또 제일 먼저 하셔야 할 일은 이제 돼지 등갈비를 삶는 것인데요. 냄비에 이제 갈비가 충분히 잠길 정도로 물을 넣으시고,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강불에 불을 이렇게, 에, 팔팔 물을 끓이시다가 물이 끓기 시작하면 그때 이렇게 등갈비를 넣어줍니다. 이게 등갈비를 넣으시고요. 이곳에다가, 아, 꽃소금을 약 한 십 그램 정도 넣을 겁니다. 이렇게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 점 오 그램 작은 티스푼으로 하나, 둘, 셋, 넷. 꽃소금을 넣는 것은 밑간이 좀 배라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넣으신 후에 이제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핸드폰으로 삼십 분의 알람을 설정하시고 부재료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부재료 준비는요, 묵은지는 군등내라고 이제 묵은 김치에서 나는 독특한 냄새를 말하는데요. 이 냄새가 강하기 때문에 김치 안에 들어있는 소라든가 고춧가루 등 양념을 모두 깨끗이 씻어서 화면과 같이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부재료 준비는 모두 끝났고요. 아, 다음은 양념을 준비할 차례인데요. 사용할 양념은 이 영상에 보이시는 것 같이 재래식 된장, 간생강, 간마늘, 고운 고춧가루, 소고기 다시다, 미원, 국간장, 고추기름, 멸치액젓, 꽃소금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저 원 부재료와 양념을 준비하는 사이에 등갈비가 다 익었습니다. 자, 다 익은 등갈비를 보시는 것 같이 채반에 이렇게 건져내신 후에 지금부터 묵은지 등갈비찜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하실 것은 물을 일단 팔팔 끓이시는데 삼, 사인 분 정도를 조리할 것이니까요. 천이백 밀리리터 정도의 물을 넣으시면 됩니다. 이런 보시는 종이컵으로 여덟 개 정도면 천이백 밀리리터가 되겠죠. 그래서 제가 계량을 해놨습니다. 계량한 물을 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천이백 밀리리터 정도의 물을 넣으시고요. 물이 팔팔 끓을 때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 예, 이제 물이 팔팔 끓기 시작하는데요. 이렇게 삶아놓은 등갈비를 먼저 이렇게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순서대로 넣겠습니다. 이제 묵은지도 넣으시고, 그 다음에 통마늘도 좀 하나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느타리 버섯을 넣겠습니다. 다음에 양파를 넣고요. 다음에 홍고추를 한번 넣겠습니다. 이 홍고추는 어떤 맛을 내는 것은 아니고요. 이렇게 색감 좋으라고 넣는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대파를 넣어 보겠습니다. 요건 이제 잘 이렇게 저어주시면 되는데요. 이게 조금 끓여야 되겠죠. 예. 예, 지금 이렇게 잘 끓고 있죠. 뭐, 지금 이 풍미가 지금도 아주 등갈비나 뭐 묵은지에서 나는 또 버섯 어울려 나는 풍미가 지금 이것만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아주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 자, 이제부터 양념을 해볼 텐데요. 첫 번째로 넣으실 게 이 잡내도 없애주고 구수한 맛을 내는 이런 된장, 한식 된장을 십오 그램 이렇게 한 스푼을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간생강, 간생강을 여기 이 점 오니까 오 그램 넣으실 거니까 이제 두 개 정도, 하나, 둘 정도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넣으셔야 될 게 이제 간마늘. 간마늘은 조금 풍족하게 넣으셔야 되는데요. 간마늘은 이렇게 십오 그램 정도 한 스푼을 넣어 보겠습니다. 이제 다음에 넣으실 것이 이제 고운 고춧가루인데요. 고운 고춧가루도 이렇게 듬뿍 두 스푼, 하나, 둘 이렇게 두 스푼. 그러니까 십오 그램씩 두 번이니까 이제 삼십 그램이 되겠지요. 그 다음에 이제 소고기 다시다를 넣을 차례인데요. 소고기 다시다는요, 이 티스푼으로 두 개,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한 오 그램 정도 넣으시면 돼요. 오 그램 정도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미원은 티스푼으로 이제 한 이 그램 정도 넣을 건데요. 요 한 삼분의 이 정도, 한 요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
다음에 이제 국간장을 넣을 거예요. 국간장은 이게 이제 국간장인데요. 국간장은 티스푼으로 십 그램 정도니까 요거 한 하나, 둘, 셋, 한 네 개 정도 이렇게 넣으시면 십 그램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이제 멸치액젓을 좀 넣어야 되는데요. 아, 티스푼으로 하나 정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 양념들을 이제 골고루 이렇게 풀어서 이렇게 섞어주시면 돼요. 섞어주시는데 지금 아직 물의 양이 많지요. 이게 좀, 어, 간이 배고 하려면은 이제 많이 이게 좀 쫄아야 돼요. 쫄아야 이제 맛있는 그러한 돼지 등갈비찜이 되는 겁니다. 물론 양념은요, 여러분들이 이제 맛을 보시고요. 여러분들 취향에 맞게, 에, 고춧가루를 좀 더 넣으셔도 되고, 또 뭐 향미증진제라고 전에 말씀드린 미원을 좀 더 넣으셔도 되고, 뭐 된장을 조금 더 넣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 어, 가족의 입맛에 맞게 이렇게 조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칠, 팔 분 정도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온갖 양념을 다 넣으시고요. 이제 맨 마지막으로 불게 이제 이렇게 고추기름을, 저는 뭐 좀 약간 매콤한 걸 좋아해서요. 어, 저는 이제 사십오 그램을 세 스푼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뭐 색감이 살아있죠? 예. 이제 조금 이제 한 칠, 팔 분 정도만 이렇게 졸이시면 아주 맛있는 등갈비찜이 완성될 겁니다. 예, 지금 보글보글 잘 끓고 있죠. 어, 좀 더 빨갛게 이렇게 얼큰하게 드시고 싶은 분들은 고춧가루를 뭐 십오 그램 정도 더 넣으셔도 좋고요. 또 이렇게 나는 빨간 게 싫다 하시는 분은 아예 고춧가루를 안 넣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얗게 그냥 이게 묵은지 등갈비찜을 만들 수도 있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 가족의 입맛에 맞게끔 아까 주신 그 양념을 기본 삼아서 그 레시피에서 여러분들이 덜 넣고 더 넣고 해서 여러분들 가족의 입맞게 하시면은 아주 훌륭한 돼지 등갈비찜이 됩니다. 예, 다 이제 우리가 지금 조리한 돼지 등갈비찜을 접시 한번 담아 보도록 할게요. 일단 불을 끄시고요. 일단 이 맛있게 잘 익은 묵은지를 놓으시고 아주 푸짐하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 집에서 가족분들과 함께 진짜 몸보신 할 수 있는 맛있게 잘 한번 조리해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맛있게 만들어진 김치찜을요, 이렇게 김치 꼬다리를 자르시고 김치를 밑에 하나 놓으시고 그 다음에 등갈비 하나 놓으시고 버섯도 좀 드시고요. 이걸 이렇게 돌돌 말아주셔서 이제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자, 여기 있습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예, 오늘은 아주 구수하고 영양 만점인 묵은지 돼지 등갈비찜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이 추운 겨울 날씨에 드시고 건강하시기 바라고요. 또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